오늘날 대부분의 사람들은 워드 프로세서와 파워포인트를 사용하는 것이 일상생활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아직까지 워드 프로세서를 옛날에 타이프라이터처럼 쓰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래 한글이라든지 엠에스 워드에는 스타일 기능이라고 해서 문단의 특성을 일괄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파워포인트에도 마찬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이 화면에서 보는 바와 같이 파워포인트를 처음 시작하게 되면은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러한 화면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기에서 곧바로 작업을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어떤 부분을 수정할 필요가 있을 경우에는 해당 부분을 수정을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문서를 바꿀 필요가 있을 경우에는 첫 페이지부터 끝 페이지까지 반복해서 계속 바꾸는 이런 아주 노동집약적인 비효율적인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에서는 파워포인트를 사용하면서 자신만의 문서, 자신만의 문서를 순식간에 다른 형태의 또 다른 자신만의 문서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파워포인트를 시작을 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제일 먼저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자신의 문서를 만들기 위해서 디자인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디자인의 수는 약 오십여 가지 정도 됩니다. 이 중에 여러분들이 어떤 것을 택하게 되면은 거기에 따라서 이처럼 문서의 형태가 바뀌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쉰 가지 가운데 여러분들은 한 가지를 선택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선택된 디자인 하에서 여러분들은 색상의 형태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약 이십여 가지의 색상의 조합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색상의 조합은 색 전문가들이 만든 것으로서 색들이 서로 조화를 잘 이루는 이러한 형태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또 글꼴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약 이십여 가지의 글꼴들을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은 몇 가지 개체들의 효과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십여 가지의 효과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또한 역시 십여 개의 배경 스타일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이 디자인, 색상, 글꼴, 효과, 배경 스타일 이런 모든 것들을 조합을 할 때 약 오백만 가지 중에 한 개를 선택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은 보기로 들어가서 슬라이드, 슬라이드 마스터를 켜고 여기에 여러분들 문서의 스타일을 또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각 시트의 제목뿐만 아니라 각 시트의 내용에 대한 것들을 여러분들은 바꿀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으로 바꾸어 보았습니다. 둘째 수준은 또 다른 것으로 바, 바꾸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은 수천만 개 가운데 하나의 스타일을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선택을 하더라도 나중에 이 슬라이드 마스터라든지 이 디자인을 바꿈으로 인해서 순식간에 또 다른 형태의 문서로 여러분들은 일괄 변화를 시킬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만드는 파워포인트 문서는 수천만 가지 중에 한 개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신의 문서가 될 수가 있고 또 편리하게 여러분들의 또 다른 자신의 문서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문서의 포맷을 통일을 한 뒤에 공동 연구하는 사람들끼리 나누어서 공동 작업을 한다면은 나중에 그냥 문서를 가져다 붙이기만 하면은 특별한 노력을 기울이지 않고 여러 사람들의 작업이 한꺼번에 완성이 되고 또 한꺼번에 수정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파워포인트를 사용을 하면서 이 디자인 기능과 이 색상 기능과 또 보기에서 슬라이드 마스터 기능을 꼭 사용할 줄 알아야 하겠습니다.